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따님이 자신의 어머니에 대한 사연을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그 따님의 애절한 그 소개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우리나라 역사에 나오는 그 신사임당이 하신 말씀입니다. 율곡 이이 선생의 어머니이기도 한데요. 제가 오늘 신청, 오늘 사주 분석 해드릴 분이 이제 어머니잖아요. 그래서 그 우리 어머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신사임당이 하신 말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망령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기품을 지키되 사치하지 말 것이고 지성을 갖추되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규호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의 사주 분석 신청합니다. 요즘 편찮으신데 걱정이 돼서 사주 분석 신청해보고 싶습니다. 스무 살에 결혼해서 저를 낳으셨고 평생 반백수인 아나무인의 폭력적인 남편과 두 아이를 낳고 죽지 못해 살다 제가 살신성인으로 이혼을 도와 십오 년 전 겨우 이혼을 도망치듯 했고 올해 서른일곱 살 되는 장가 안 간 아들과 시집가서도 죽어라 손 벌리고 평탄치 못하게 사는 저 때문에 눈물이 마를 날 없는데 작년 말부터 혼자 식당일 하시며 살아오셨는데 몸까지 말썽이네요. 무릎 수술에 이번엔 안구 희소병까지 진단받으셨어요. 저도 사는 게 하루하루 피가 마르느라 병원비조차 도움 못 드리는데 죄책감이 말로 다 못하네요. 제가 연예인 한다고 갖다 쓴 돈도 많았습니다. 저희 어머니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따님이 보내신 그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지금 이분이 육십 세예요. 그러니까 사진에 나와 있는 이 어머니 뭐 그 이미지보다는 훨씬 젊다고 봐야죠. 그래서 육십 세 여성인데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두고 있고요. 지금 따님의 소개글을 보면 남자를 잘못 만났죠.
그 아버지를, 이 신청하신 분의 아버지를 잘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남편 때문에 고생고생 하다가 결국 십오 년 전에, 이때 십오 년 전이니까 정축대운 끝날 때, 이때에 해당이 되는데, 이때 이제 따님이, 따님이 도, 도움을 줘갖고 그 어머니하고 아버지를 이제 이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이제 구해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식당업을 하는데 몸이 불편하고 무릎도 수술했고, 그리고 이 눈에도 희귀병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식이, 아들은 지금 아직 결혼도 안 했고, 그리고 딸인 본인은 어머니한테 이제 그 연예인 되겠다고 어머니한테 돈도 많이 뜯어가고 그랬는데, 지금 신청하신 이 따님은 지금 사는 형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머니가 아픈데 그 입원비도 병원비도 제대로 보태드리지 못하고 가슴이 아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신청하신 분이 상당히 미인이에요. 그래서 연예인이 될 만한 그런 외모를 가지셨는데 그 안, 아깝게 그 연예인이 되지 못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이 어머니의 사주를 볼 때 우선 생각해야 될 게, 지금까지 고생한 게 남자를 잘못 만나서 고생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자의 일생이라는 것은 남자를 잘못 만나면 고생을 많이 해요. 그 남자도 물론 여자를 잘못 만나면 고생을 많이 하지만, 옛날에 지금 육십 세 정도 되신 분들은요, 그 당시에는 그 맞벌이라는 것도 그렇게 흔하지가 않았고요. 자식을 낳으면 이제 자식은 여자가 기르고 여자는 남편이 갖다 주는 그 생활비 받아가지고 아이를 키우는 건데, 지금 소개글에 보신 것처럼 반백수로 지내고 그 남편이, 그리고 그 아나무인에다가 뭐 술주정이나 하고 막 이런, 이런 사람들은 그 여자가 고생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제가 어머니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무술년에 육십 세고요. 기해년 계유월 정미일 무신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강하고요. 그리고 비견겁지, 그 재성운에 해당하는 금기운도 강해요. 반면에 인성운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천간이 정계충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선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게 극신약하죠. 사주가. 극신약한 사주입니다. 일간인 정화를 도와주는 오행이 하나도 없고, 이 일간을 제외하고 나머지 일곱 개의 오행이 어때요? 전부 나를 나타내는 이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극신약한 사주고, 거기에다가 일간이 그 관성운에 의해서 정계충으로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일단 사주에서 힘이 너무 약해요. 힘이 약하다는 것은 이분이 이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운의 흐름이 그 나를 잘 받쳐주지 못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나타내는 게 이 정화인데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에 의해서 정계충으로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만 보더라도 남자운은 별로 좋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남자운을 볼 때에는요, 그 대운에서 결혼 적령기에 해당하는 시기에 그 남자운이 어땠나 이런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스무 살에 이제 이 따님을 낳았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혼을 일찍 하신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스물여섯 살 병자대운, 서른여섯 세 정축대운 이럴 때가 어때요? 이럴 때가 바로 일반적으로 여성들에게 결혼 적령기에 해당이 되고, 이 스물여섯 살 병자대운도 이제 아이를 낳고 왕성하게 활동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을 보면은요, 일단은 사주 원국에서도 남자운이 별로 안 좋지만 이십육 세서부터 사십오 세까지 이 한창 젊었을 때 이때 자미원진 충미충으로 배우자와 궁이 여지없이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어서 고생해가지고 남자 때문에 그 남자운이 계속 안 좋은 그런 젊은 시기를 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정축대운이 끝나는 끝자락 이천삼 년도에 십오 년 전이니까 이때 이혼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고서 이제 이혼을 하고 나서 사십육 세 무인대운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좀 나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사주를 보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일단 목기운이 없죠. 목기운이 없으니까 사람의 신체 구조에서 목기운은 뭘 나타내죠? 눈을 나타낸다 그랬잖아요. 제가 이 목기운을 외울 때, 사람의 신체 구조를 외울 때 이 눈목자하고 나무목자하고 발음이 똑같으니까 목기운 하면 눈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목기운이 없다는 거 없기 때문에 이분이 안구에 이상이 생기고 안구 이 눈에 그 희귀병이 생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식신상관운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남자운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식상운이라는 것이 일하는 운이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는 운이 많다는 것은 인생이 좀 피곤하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식신상관운도 꼭 중요한 거지만 한두 개 정도만 있어야지 이렇게 세 개나 있다는 것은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돈을 번다는 점에서 봤을 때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분이 아쉬운 것은 그것까진 좋아요. 그러니까 돈하고 돈을 나타내는 재성운하고 일을 하는 그 식신상관운이 붙어 있는 것까진 좋은데 너무 너무 약하다는 거죠. 이렇게 극신약한 상황에서 내가 이 재물운을 취하는 데 있어서 애로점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에서 보면은요, 지금 극신약하니까 여기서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인생 전파, 전반에 걸쳐서 계속 들어오기는 했어요. 그런데 천간에 목기운하고 화기운만 쭉 들어오다가 지지에 또 목기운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같이 안 들어옵니다. 같이 안 들어와요. 그 점이 이제 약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젊었을 때 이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중반까지 이때의 남자운이 안 좋았, 안 좋았다는 거, 이것이 이분에게는 큰 약점이다. 약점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 기묘대의, 기묘대운에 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경진대운, 신사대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전에 비해서 앞으로의 운이 더 낫다고 봐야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이 월운입니다. 일월달 계축월에서부터 십이월달 갑자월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월달에 상당히 안 좋죠, 월운이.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가 병원에 계시는 건데 여기에 보시면 일월달 계축월 같은 경우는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는 때예요. 그러니까 일월달이 이번 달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일월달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일월달 지나고 이월달부터는 어떻게 되겠어요? 갑인월, 을묘월 이런 식으로 목기운하고 화기운만 계속 들어오죠. 용신에 해당하는 목기운과 화기운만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일월달 지나면 이월달부터는 훨씬 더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이 일 년운 자체가 무술년이 기신에 해당이 되잖아요. 지금 이 사주는 토기운이 세 개나 되니까 이 식상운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기신인데 일 년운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 그 여러 가지로 그 건강이면 건강, 뭐 여러 가지로 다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어머, 그 따님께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의 그 월운을 보면 일단 이번 달 지나서 이, 삼, 사, 오 이렇게 흘러가면서 월운은 좀 나아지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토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 칠월 달하고, 그러니까 지금 목화가 들어오는 이, 삼, 사, 오 요때만 빼놓고는 나머지 십이월 달까지는 대체적으로 운의 흐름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일 년운 자체도 이제 목화의 운이 안 들어오잖아요. 계속 기신인 토기운, 수기운, 금기운 이런 식으로 흘러 들어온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육십이면은 상당히 젊은 나이인데요. 그 건강을, 건강을 무엇보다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그 눈이 이상이 있으면 생활하기가 어려우니까 그 희귀병이라고 하셨는데 그 치료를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육십 세 된 신청자 어머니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머니께서 남자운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그 무술년이, 무술년이 그 강하게 기신운으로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올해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신청하신 따님이 지금 사시는 게 너무 어려워서 어머니에게 도움이 별로, 도움을 별로 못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마음만으로도 그 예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키워준 그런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사랑, 이런 것이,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는 사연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